이천이십이 년 일월 전주에서 있었던 사건 판결입니다.
가해자인 피고인은 택시기사이고 피해자는 운전을 하던 비엠더블유 차주입니다. 피고인인 택시기사가 우회전을 하기 위해 대기하던 중 뒤에 있던 비엠더블유 운전자가 빵빵 경적을 울렸고, 이에 화딱지가 난 택시기사가 운전석 문을 열고 내렸으나 비엠더블유 운전자 외모가 만만치 않아 보였는지 약 이 초간 쳐다보다 뭐야 하고 문을 닫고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주행을 하던 중 이제는 비엠더블유가 옆으로 따라와서 조수석 창문을 내리고 택시기사인 피고인에게 여기가 예약택시 잡는 곳이냐? 여기 서면 되냐 안 되냐? 또라이 아니냐 병신새끼 라고 시비를 털어준 겁니다. 이에 다시 분노한 택시기사는 주행 중 비엠더블유 앞으로 급차선 변경을 했고, 이에 비엠더블유 운전자는 왜 피하냐 박쥐 병신아 라고 재차 시비를 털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분노의 질주를 하다가 택시기사가 급차선 변경을 하며 비엠더블유의 오른쪽 부분을 택시로 들이받게 되었고, 이 사고로 피해자는 병원 가면 거의 다 끊어주는 이 주짜리 상해를 입었다고 하며 비엠더블유 수리비도 약 오백만 원가량이 나왔다고 합니다. 이에 위험한 물건인 차량을 이용한 범죄로 택시기사는 특수상해와 특수재물손괴가 적용되어 처벌받게 된 사건입니다.
형법 이백오십칠 조 상해, 이백오십팔 조 특수상해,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상해, 일에서 십 년 징역, 벌금형 없음. 형법 삼백육십육 조 재물손괴, 삼백육십구 조 특수손괴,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재물손괴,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. 가중감경 요소를 고려한 법률적 선고 가능형은 최소 일 년에서 최대 십 년.
판결. 피해자가 피고인을 먼저 자극한 면이 있고 상해 정도가 경미한 점을 고려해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. 주문. 피고인을 징역 팔 월에 처한다.